자, 이번 시간은 사건의 종속과 독립과 종속 문제풀이입니다. 자, 봅시다. 어, 한 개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의 수가 짝수인 사건을 A라 하고요. 그 다음에 삼 이하인 사건을 B라 하고 삼의 배수인 사건을 C라 합시다. 자, 독립이 종속인지 말하세요. 자, 일 번 A와 B입니다. 그죠? 그러면 P, A 바 B를 봐야지. B가 발생했을 때 A가 발생했을 때, 자, B가 삼 이하니까 삼 이하인 눈이 나왔을 때 짝수 일 확률이죠. 삼 이하 중에 짝수의 비율입니다. 그죠? 일, 이, 삼 중에 이니까 얘는 삼분의 일이겠죠. 됐습니까? 그리고 피에이는 짝수인 사건이므로 이분의 일이죠. 다르죠? 그러면 두 사건은 종속입니다. 됐죠? 자, 이 번 문제 봅시다. 자, 이번에는 피에이 바 C를 봐야죠. 자, 삼의 배수인 사건. 자, 삼의 배수인 사건 삼, 육이죠. 그죠? 중에 짝수니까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피에이는 이분의 일이죠. 같으므로 이 두 사건은 독립입니다. 자, 삼 번 P, B 바 C죠. 는 자, 삼의 배수인 사건, 삼 이하인 사건 일, 이, 삼이죠. 그죠? 그러면 얘도 이분의 일이네. 그지? 그 다음에 피비는 자, 삼 이하인 사건이 이분의 일이므로 이것도 서로 독립입니다. 자, 구분할 수 있겠죠. 그죠? 정의에 의해서 푸는 겁니다. 정의에 의해서. 자, 아래쪽에 한번 봅시다. 자, 육 다시 이 번 문제. 자, 표본관 S는 십이의 양의 약수입니다. 그죠? 그래서 S는 십이의 양의 약수므로 일, 이, 삼, 사, 육, 십이겠다. 이때 사건 일, 이, 삼, 사와 서로 독립인 사건만 고르세요. 자, 기역 일과 사죠. 일과 사. 일과 사. 자, 독립이므로, 독립이므로. 자, 이 사건, 이 사건을 예를 들어서 A라 합시다. 자, 기역 사건을 B라 하고요. C, D, E라고 합시다. 그러면 P, B bar A, P, B bar A를 계산합시다. 기역. B bar A는 뭐야? A 중에서 B의 비율이죠. 그죠? 그러면 이분의 일이겠죠. 와, 피비를 봅시다. 피비.
자, 표본간에서 봐야 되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거는 기역은 이 사건 A와 서로 종속입니다. 됐습니까? 자, 니은 봅시다. 자, 그럼 이번에는 P <clears throat> C 바 A를 봐야죠. 자, A 중에서도 C인 것의 비율 삼, 사네, 그지? 이분의 일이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피씨를 봅시다. 피씨 삼, 사, 십이므로 어, 이것도 이분의 일이네, 그죠? 똑같죠? 그래서 이것은 독립입니다. 자, 디귿번 봅시다. 디귿번 P D 바 A를 봅시다. 자, D 바 A는 어, A에서 D도 되는 것의 비율 일, 삼이네, 그죠? 이분의 일이죠. 그런데 피 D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이죠. 다름으로 종속입니다. 자, 리을 보기를 봅시다. P E 바 A를 봅시다. A에서 E인 것의 비율이죠. 그죠? 일, 이, 삼이야. 그지? 음, 그래서 얘는 사분의, 어, 아니네. 일이네. 일, 그죠? 일이죠. 일, 이, 삼, 사 다 되네. 그죠? 아, 이건 일이다. 그래서 피이는 얼마입니까? 육분의 오죠. 그래서 얘도 종속이다. 구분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구분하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 자, 에이비가 서로 독립이고, 자, 에이비가 서로 독립이고, 이 말은 피에이 교집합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피비 여집합이 삼분의 이야. 즉 일 빼기 피비가 삼분의 이다. 그러므로 피비는, B가 발생할 확률은 삼분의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음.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피에이 합집합 B, A 합집합 B는 자, 이 식이죠. 그죠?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집합 B야. 그런데 합집합이 구분의 오랍니다. 자, 피에이는 몰라요. 그죠? 자, 피에이, 피비는 삼분의 일이다. 그지? 자, 그런데 피에이 교집합 B가, 피에이 교집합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라고 했으므로 얘는 삼분의 일 피에이겠죠. 됐죠? 자, 빼기 삼분의 일 피에이야. 그러므로 삼분의 이 피에이는 구분의 오 빼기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구분의 오 빼기 삼, 즉 구분의 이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피에이는 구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이죠. 그래서 삼분의 일이 답입니다. 그러므로 피에이 교집합 B는 독립이므로, 자, 피에이는 삼분의 일이고요. 피비도 삼분의 일이라서 구분의 일이 되겠다. 그지? 됐죠? 자, 아래쪽에 문제 하나만 더 봅시다. 자, 삼 번 문제 칠 다시 삼 번 에이비가 독립이고, 자, 독립이므로 또 똑같죠. 그죠? A 교집합 B의, 즉 둘 다 동시에 발생할 확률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다. 자, 그런데 피에이랑 피비 바 A가 같대. 어허. 자, 피비 바 A는 얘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집합 B죠. 그런데 얘가 피에이란다. 그러므로 피에이 교집합 B라는 것은 피에이의 제곱입니다. 됐죠? 음. 자, 그럼 봅시다. 피에이 합집합 B는 <clears throat> P 합집합 B는 어, 피에이 피에이 더하기 피비죠. 그죠? 어, 잠시만요. 자, 피에이는 P B 합집합, 어, 어, 자, 여기에 조금 더 손을 봅시다. 그럼 얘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인 거죠. 됐죠? 됐습니까? 자, 여기에서 이항을 해주면, 그러므로 피에이의 제곱 빼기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영이죠. 그래서 피에이를 묶어주면 피에이 빼기 피비는 영입니다. 그죠? 됐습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피에이가 영이거나 또는, 또는 피에이는 피비랑 같다는 거죠. 됐죠? 음.
자, 그래서 피에이 합집합 B라는 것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 빼기 피에이 교집합 B죠. 됐습니까? 자, 피에이가 영일 경우에, 피에이가 영일 경우에, 어, 그럼 얘는 영이죠, 그죠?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피에이가 영이라면, 자, 피에이가, 피에이가 영이랑 볼 것도 없이 피에이 교집합 B는 영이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영은 의미가 없죠, 그죠? 자, 이거겠다, 그지? 자, 피에이가 피비랑 똑같대. 자, 그러면 적어봅시다. 피에이 합집합 B는 십육분의 칠이야. 자, 피비를 좀 피에이로 바꾸세요. 그러면 이 피에이 됐습니까? 빼기 피에이의 제곱 됐죠? 자, 여기에서 피에이를 뭐 알파라 합시다. 그러면 자, 알파 제곱 빼기 이 알파 더하기 십육분의 칠은 영이죠. 자, 십육을 갖다 곱해주면 십육 알파 제곱에 빼기 삼십이 알파 더하기 칠은 영이죠. 그죠? 자, 인수분해가 됩니까? 뭐 되겠죠. 그죠? 얘는 칠, 일밖에 안 되니까. 자, 팔입니까? 그러면 어, 팔이 아니네. 사, 사인가? 아, 사, 사네. 그죠? 사, 사죠. 됐습니까? 이십팔 빼기 됐죠? 빼기 빼기. 그러므로 피에이는 자, 사분의 칠 또는 사분의 일인데 얘는 안 되죠. 그죠? 그래서 피에이가 사분의 일이다. 그러므로 피에이 교집합 B는 피에이 사분의 일이고요. 곱하기 자, 피비는 얼마입니까? 피비는 자, 피비는 얼마죠? 아, 사분의 일이네. 그죠? 두 개 똑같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십육분의 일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마라톤의 완주할 확률이 각각 영 점 팔, 영 점 육입니다. 자, 그러면 어, A가 완주할 확률을 피에이라고 합시다. 그럼 얘는 영 점 팔이다. 그 다음에 그럼 A가 완주를 못할 확률은 피에이 여집합이 되겠네. 그지? 영 점 이가 되겠죠. 자, 피비, B가 완주할 확률을 피비라고 하면 영 점 육이고 피비 여집합은 영 점 사겠죠. 됐습니까? 자, 일 번. 모두 완주할 확률이 뭡니까? 모두 완주할 확률. 그러면 자, 피에이 교집합 B죠. 됐습니까? 자, 얘는 독립이죠. 그죠? 당연히 독립이죠. 자, 피에이랑 피에이 바 B 뭐 상관없죠. 그죠? 됐습니까? 음. 자, 두 사건은 독립이므로 독립이므로 자, 피에이 교집합 B는 당연히 피에이 곱하기 피비죠. 됐습니까? 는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육에서 영 점 사팔이 될 거야. 자, 두 번째 A는 완주하고 피에이 교집합 B는 완주 못한대. 자, 에이비가 독립이므로 A와 B 여집합도 독립이죠. 그죠? 그러므로 얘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의 여집합이다. 자, 피에이는 영 점 팔이고요. 피비 여집합은 영 점 사죠. 그래서 영 점 삼이죠. 자, 삼 번 적어도 한 명은 완주할 확률 여사건이죠. 그죠? 그래서 삼 번은 일 빼기 모두 다 완주하지 못할 확률 P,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이죠. 됐습니까? 그럼 일 빼기 피에이 여집합 곱하기 피비의 여집합이죠. 됐죠? 는 일 빼기 자, A 여집합 영 점 이 곱하기 B 여집합 영 점 사. 그래서 일 빼기 영 점 영팔은 영 점 구입니다. 됐습니까? 음. 자, 이게 왜 두 개가, 쌤, 왜 두 개가 독립입니까? 독립의 정의에 따라 계산해 보면 되죠. 그죠? 자, 독립의 정의에 따라서 계산을 해 보세요. 자, 뭡니까? 피에이랑 피에이 바 B랑 같냐 다르냐? 근데 이게 그냥 우리 그냥 봐도 독립이잖아. 그죠? A, B가 마라톤에서 완주하는 확률 각각 영 점 팔, 영 점 육이다. 굳이 우리가 적지 않아도 그냥 독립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시겠죠? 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